자, 34번 웃음의 사회적인 기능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한번 볼게요. 자, 하나의 예시입니다. 중요한 역할, 웃음의 사회적인 맥락에서. 그러니까 사실 웃음의 사회적인 어떤 그 상황 같은 걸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요. 자, 보시면 알겠지만 이 두 사람이 실험을 했다 이 말이야. 무엇을 실험했냐? 빈도를 테스트를 했대요. 빈도 역시 굉장히 중요한 단어죠. Frequent는 형용사고 frequency는 명사입니다. 자, 웃음의 빈도를 이제 측정을 한 거야. 근데 어떻게 측정을 했냐면 matched pairs. 말 그대로 한 쌍이지, 그치? 그래서 짝지어진 쌍으로 쌍의 웃음을 이제 측정을 한 거예요. 그런데 잘 보시면 알겠지만 첫 번째, 모르는 사람이랑 짝이 돼서, 두 번째, 친구랑 짝이 돼서 그룹이 두 가지입니다, 지금. 근데 그게 어떤 사람들입니까? 시청을 한 사람들이죠. 재밌는 비디오를 같이 이렇게 되는 거죠. 괜찮죠? 그러니까 짝인데 모르는 사람 둘이, 그 다음에 친구들끼리 둘이 이렇게 재밌는 영화 또는 뭐 TV를 시청하게 했대요. 자, 비교해서 누구랑 비교한대요? 세 번째 그룹이 나옵니다. Those가 세 번째예요. 사람들은 사람들인데 어떤 사람들입니까? 그 재밌는 걸 혼자 본 사람이 되는 거예요. 이거는 재미있는 비디오죠. 어때? 여기까지는 어렵지 않죠? 그쵸? 그룹이 총 세 그룹인 거예요. 자, 한번 보시면 자, 시간이에요. 근데 어떤 시간이냐? 개인이 보낸 시간이죠. 웃느라 보낸 시간인데 자, 이 시간이 was nearly twice, 대략 2배 정도 빈도가 더 높았다는 거예요. 짝으로 있을 때보다. 누구보다? 혼자 있을 때보다. 요건 이해가요? 그러니까 혼자 웃는 빈도보다 짝이 있을 때 훨씬 더 많이 웃었다는 거죠. 자, 여기서 이제 문법 포인트가 들어가는데 자, 첫 번째, spend 뒤에는 항상 ing 오는 거 아시죠? 그쵸? 그러니까 여기서 굳이 우리가 to laugh를 쓰지 않는다는 거예요. 자, 두 번째는 우리가 빈도를 나타낼 때 요거 제가 twice 쓰고 나서 뒤에 as 붙고 그 다음에 형용사, 그 다음에 as 요런 식으로 흐름이 진행된다. 그쵸? 자, 그런데 여기서 frequent라는 형용사가 들어오는 이유는 이 앞에 있는 동사가 was 바로 비동사기 때문에 그런 거죠. 비동사 뒤에는 보어가 오는데 이 보어 자리에 오는 게 바로 형용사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여기는 ly가 붙지 않는다 이 말이야. 괜찮죠? 서술형을 낸다면 아마 이렇게 낼 것 같아요. 자, 빈도입니다. 웃음의 빈도는요, was only slightly shorter. 조금 짧았대. For friends than strangers. 이제 모르는 사람들보다 친구들의 경우가 약간 더 적었대요. 그러니까 친한 애들이랑 있으면 조금 덜 웃었던 거지, 모르는 사람들이랑 있는 것보다. 자, 이 두 사람에 따르면 웃는 거죠. 모르는 사람이랑 웃는 게 served 보시면 알겠지만 기여했다 정도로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contributed 이렇게 동의어를 바꿔 쓸 수 있어요. 기여했다는 거예요. 뭐에 기여했대? 사회적인 유대감을 형성하는데 기여를 했대요. 그러니까 아, 웃음이라는 게 사회적인 유대감을 만드는데 기여했구나. 이 되게 중요한 문장이죠. 근데 그게 어떤 유대감입니까? 봤더니 만든 유대감이죠. Each person, 각각에 있는 사람들이죠. 쌍에 있는 사람들이 어떻게 하더라? 편안함을 느끼게 만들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모르는 사람 둘이 앉았어. 근데 재밌는 걸 같이 봐. 그러니까 웃으면서 편안함을 느꼈다. 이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 문장 자체가, 이 4번 문장 자체가 주제 문장이 되는 거예요. 모르는 사람이랑 같이 있었는데 편안함을 느꼈다 이거죠. 자, 그런데 이제 문법적인 포인트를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서 make라는 동사가 등장하기 때문에 목적어, 목적격 보어 이렇게 나오죠. Make가 사역 동사다 보니까 이 뒤에 목적어 등장하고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이 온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to feel 같은 친구들은 오지 않습니다. 그렇죠? 자, 그런데 여기서 문법적인 포인트가 하나 더 들어가요. 우리 feel이라는 동사는 뒤에 형용사 보어가 오기 때문에 comfortable이 존재하는 거예요. 여기다가 ly를 붙이면 안 돼. 괜찮죠? 자, 이러한 설명은요. 뒷받침되어진다라고 합니다. By the fact. 사실에 의해서 뒷받침되는데 우리 fact라는 단어 나오면 항상 이 뒤에 나오는 that은 동격의 접속사 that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렇죠? 뒤가 완전해요. 그러니까 여기 뒤에 which는 오지 않는다. 기본이죠. 그렇죠? 자, in their stranger condition. 어떤 조건입니까? 이제 모르는 사람과 있는 조건에서. 근데 when one person laughed, 아, 모르는 사람들끼리 있을 때 만약에 한 사람이 웃잖아요. 그럼 the other. 야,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거 나오네. one이 등장하면 반드시 the other가 등장한다는 거죠. 자, 또 다른 사람들은요, was likely to laugh as well. 또한 웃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어때? 이해 가나 이거? 이제 한 사람이 웃으면 따라 웃더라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보시면 알겠지만 was likely to laugh라고 한다는 건 사실 어떤 가능성을 나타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다른 말로 the other tended to laugh 뭐 이런 식으로 뭐뭐하는 경향이 있었다 이런 식으로 바꿀 수도 있어요. 자, interestingly 이런 거 흥미롭게도 등장하잖아요. 그럼 이거는 시그널이야. 문제가 출제될 수 있는 포인트라는 거죠. 자, 흥미롭게도 이 세 가지 사회적인 조건, 아까 제가 세 가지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렇죠? 모르는 사람이랑 짝, 친구랑 짝, 혼자 본 거 이렇게 세 가지인데 did not differ, 그렇게 다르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 웃음의 이 재미의 정도죠. 비디오 또는 느낌의 차이는 없었다는 거예요. 행복함이나 뭐 불안감에 대한.
그러니까 웃음 빼고 나머지는 다 똑같았다 이거죠. 어떤 조건에서 보든지 간에. 이해되셨죠? 재밌는 영화는 사실 혼자 봐도 재밌고 같이 봐도 재밌는 건 똑같은데 웃음의 빈도만 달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 이 연구는 보여주죠. 뭘 보여주냐면 그들의 웃음에서의 빈도는요. Was not because 뭐가 아니었다. We find things funnier when we are with others. 다른 사람과 우리가 있을 때 뭐 이런 저런 것들이 더 재밌어져서가 아니라 but instead 보시면 알겠지만 not A but B 보이시죠? 그렇죠? We are using laughter to connect with others. 다른 사람과 가까워지기 위해 웃음을 이용하고 있기 때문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었다. 이렇게 되는 거죠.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서 because가 생략이 된 거예요. 그렇죠? 자, not A but B 구문 잘 봐야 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절대 더 재미가 올라가서가 절대 아니라 뭐 때문이다? 우리가 타인과 가까워짐을 위해서 웃더라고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제 문법적인 포인트를 좀 잡아볼게요. Find things funnier. 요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 Find가 5형식이거든요. 그래서 목적어, 목적격, 보어 들어갑니다. 목적격 보어 자리에 형용사 들어가는 거죠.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이런 문장 좀 잡아낼 수 있어야 됩니다. 하, 기가 막히죠. 사실 이 imply 뒤에 that절이 열리잖아요. 그렇죠? 이 that절은 사실 끝날 때 닫힌다고 보시는 게 맞아요. 이해되셨습니까? when절 여기 있고 because절 이렇게 가는 거죠. 그리고 다시 because절이 열리고 끝나고. 그래서 이 문장 같은 경우는 핵심 요지니까 꼭 정리를 좀 하고 혹시나 이해가 안 가는 게 있으면 저한테 물어보도록 합니다. 알겠죠? 자, 35번입니다. 디지털 기술 이면의 작동 방식의 이해의 필요성. 지문 제목 되게 어려워 보이는데 간단합니다. 그러니까 디지털 테크놀로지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가 그 뒷면을 봐야 된다라는 건데 한번 볼게요. 자, 오늘날의 디지털 native, 그러니까 디지털 원주민인데 일종의 비유법이죠. 자, 그런데 이런 디지털의 원주민들이 성장했다는 거예요. 어떤 상태로? Immersed라고 되어 있습니다. 몰입한 채로 성장했다는 거예요. 어디에? 디지털 기술에. 자, 그리고는요, 가지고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동사가 1번, 동사가 2번 두 개가 있어요. 자, 가지고 있대. Technical aptitude라고 합니다. 기술적인 소질을 가지고 있다라고 얘기하죠. 뭐 하는 소질입니까? Utilize, 활용하는 소질이죠. The powers of their devices fully. 자, 자신이 가지고 있는 전자기기를 충분하게, fully니까 충분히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기술적 소질을 가지고 있다. 사실 요즘 애들 초등학생만 돼도 여러 가지 기계들 다 다룰 줄 알잖아요. 그죠? 그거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자, 여기서 immersed는 분사 구문입니다. 몰입되어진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immersing 이라는 표현 쓰지 않습니다. 알겠죠? 그 다음에 여기서 have grown up 같은 경우도 능동이죠. 현재 분사니까. 그러니까 혹시나 뭐 자라진 게 아니니까 have been grown 이딴 건 없습니다. 여러분들 아시겠죠? 이런 것들은 절대 보면 안 된다. <laughs> 나쁜 거예요. 눈벨입니다. 자, 그러나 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but이 등장하는 순간 우리는 시선을 당길 수밖에 없겠죠. 자, although 그들이 they know which apps to use or which website to visit. 자, 그 사람들은요, 어떤 앱을 사용할지 또는 어떤 웹사이트를 방문할지 아는데도 불구하고 they do not necessarily understand. 그들은 아, 사실 반드시 이해한다는 건 아니다라고 얘기합니다. The workings behind the touch screen. 그 터치 스크린 뒤에 숨겨진 작동 방식을 이해한다는 건 아니다. 아니, 사실 우리가 뭐 QR 코드 같은 거 쓰지만 QR 코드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우리 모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do not necessarily understand, 이게 되게 중요한 문장인 거예요. The workings, 이 작동 방식을 우린 전혀 모르고 있다는 거죠. 이게 핵심 문장입니다. 핵심 주제문이에요. 자, 사람들은요, need technological literacy라고 되어 있습니다. 기술 활용 능력입니다. 원래 literacy가 글을 읽는 능력인데 여기서는 기술을 다루는 능력이라고 해석을 하는 게 맞아요. 만약에 if they are to understand machines, mechanisms and uses, 뭐 한다면, 그렇죠. 기계의 역학과 그 다음에 사용 또는 용도를 이해하기 위해서. 여기서 be 뒤에 to 부정사가 나왔는데요. 이거 같은 경우는 너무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이거는 의도예요. 뭐뭐 하려면 이라고 해석합니다. Be to 용법이라 그래요. 혹시 옛날에 중학교 때 수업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be to 용법이라고 해서 be동사 뒤에 to 부정사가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이 만약에 이해하고 싶다면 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뭐 이런 것들은 뭐 if they want to understand랑 똑같은 개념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 내용 한번 볼게요. 자, in much the same way, 마찬가지로 라는 뜻입니다. 마찬가지로 as factory workers 100 years ago needed to understand the basic structures of engine. 마치 뭐인 것처럼.
이 공장 근로자들이 엔진의 기본 구조를 이해할 필요가 있었던 것처럼. 언제? 100년 전에. 자, 우리는요, 뭐 해야 됩니까? To understand, 이해해야 됩니다. The elemental principles behind our devices. 우리 기계 이면에 있는 아주 기본적인, 여기서 elementary라는 건 기본적인이거든요. 기본적인 원리를 이해할 필요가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이렇게 이해하는 것은요. 자, 이게 중요하죠. 말 그대로 이 원리를 이해한다는 이 행동은요. empowers, 뭐 한대요? 힘을 준다. 이런 느낌이에요. 말 그대로 us, 우리가 뭐 하도록 deploy software and hardware. 이런 소프트, 참고로 여러분들 소프트웨어는 프로그램 같은 걸 말하는 거죠. 그렇죠? 그 다음에 하드웨어는 기기 그 자체, 물리적인 기기를 나타냅니다. 그거를 사용할 수 있게 해준다는 거예요. deploy는 사용하다. 근데 to the fullest utility, 어디까지? 최대한 최대의 효용으로. 그러니까 최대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게끔 해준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문장 다 끝났는데 컴마 찍고 ing 나왔다. 이거 누가 봐도 분사 구문이죠. 그렇죠. 그리고 이거를 늘렸으면 which maximizes 이렇게 바꿀 수 있겠죠. 그게 뭐 하는 거야? 극대화하는 거죠. 우리의 힘이죠. 뭐 하는 거야? 달성하고 만들어낼 수 있는 우리의 능력을 극대화시켜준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죠. 자, 문법에서 empower 목적어 to do, 여기 to 부정사 반드시 들어가기 때문에 요 us 뒤에 deploying 들어가면 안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용하다, 활용하다, 사용하다라고 할 때 take advantage of 이런 표현 아시죠? 그 다음에 make use of, 무엇을 사용하다. 그 다음에 exploit, 사용하다. 그 다음에 employ, 고용하다 아닙니다. 자, 이 모두가 사용하다 라는 뜻으로서 쓰입니다. 그러니까 얘는 뭐 구체적인 내용은 사실 하나도 없어요. 그냥 디지털 기술 이면의 작동 방식을 좀 이해해라. 그래서 the workings라고 되어 있는 요 중간 지점에 있는 요 단어. 그 다음에 elemental principles, 근본적인 원리. 이 두 가지 키워드만 잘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로고스랑 mythos라고 돼 있는데, mythos라고 돼 있는데 이게 도대체 뭐냐라고 얘기를 하는데, 자, 보시면 알겠지만 고대 그리스 사람들은요, used to describe, 뭐 하곤 했대? 묘사하곤 했대요. 우리 요거 제가 수업 시간에도 말씀드렸는데 used to 뒤에 동사 원형, 뭐뭐 하곤 했다.
자, 이건 이제 우리가 공식이니까 당연히 알아야 돼. 그렇죠? 이건 문법적인 포인트니까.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would로 바꿀 수 있어요. Would describe 이런 식으로 묘사하곤 했다 이렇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자, 두 가지 굉장히 다른 방식이죠. 사고의. 로고스랑 mythos라는 개념이 있어요. 자, 로고스는 대략적으로 refer to, 지칭했다라고 해석합니다. The world of logical, empirical and scientific. 굉장히 논리적이고 굉장히 경험적이며 굉장히 과학적인 것들은 전부 다 우리가 로고스다라고 불렀어. 그래서 우리가 logic이라는 단어, 논리라는 단어가 여기서 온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에 반해서 mythos는요, 뭘 지칭합니까? Dreams, storytellings and symbols라고 얘기합니다. 꿈, 스토리텔링, 그다음에 상징을 나타냈다. 자, 많은 rationalists today, 많은 합리주의자들처럼 자, 일부 철학자들이죠. 그리스에. 자, 이 사람들은요, prized 뭐 했대요? 높이 평가했다. 무엇을? 로고스를 훨씬 더 높게 쳐줬다는 거예요. 그리고는 looked down, 깔봤어요. At mythos라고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동사가 두 개가 나와 있는데 옛날 그리스 사람들은 무엇을 더 중시했다? 논리를 중시했던 거예요. 그쵸? 뭐보다? 이런 꿈, 이런 개념보다. 자, 논리와 근거, 그들은요, 결론 지었죠. 뭐라고? 만든다고. 우리를 훨씬 더 어떻게? 현대적이게 만든다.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죠. 보시면 알겠지만 make 목적어, 목적격 보어 오형식입니다. 그래서 make 뒤에 us 나오고 modern 요거 형용사거든요. 어때, 이해가요? 자, 그리고 나서 땡땡이라고 세미콜론이 등장하면 또 다른 문장이 나옵니다. 자, 이야기 telling 또는 이런 신화 따위 만드는 거 되게 원시적이라고 평가했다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그리스 때는 뭐 상상해서 글 쓰고 이런 거 굉장히 원시적인 짓이다라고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자, 이런 흐름을 깨주는 게 바로 but이죠. 그러나 많은 학자들이 요즘, 그때나 요즘에나 뭐 포함하는 거죠. 많은 어떤 인류학자들이나 사회학자들이나 또는 철학자들, 오늘날에 이 사람들은요, 바라본대요. A more complicated picture. 자, 여기서 see는요, 이해하다 정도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를 understand로 바꿀 수가 있는데 훨씬 더 복잡한 상황을 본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Complicated picture라는 건 지금 복잡한, 그래서 이거를 복잡하게 하는 그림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ing를 쓸 수가 없어.
자, 근데 그 상황이 어떤 상황이냐? 여러분들, where는 제가 뒤에 무조건 완전한 문장 온다 그랬잖아요. mythos랑 로고스는요, 사실 알고 보면 얽혀 있다. 심지어는 어떻다? 상호 의존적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정말 중요하죠. 그러니까 과학 그 자체 이 관점에 따르면요. 결국에는 과학도 누구에 포함되는 거야? 이 이야기에 의존하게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이 문장은 정말 핵심입니다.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어요. 다시 한 번 더. 그 당시에는 과학, 논리, 이성이 최고였다라고 생각하는데 요즘에는요. 이 모든 상황을 더 복잡하게 이해하는데 mythos랑 로고스는 뒤얽혀 있고 사실 알고 보면 서로 의존적이다라는 거예요. 자, 이러한 틀 그리고 은유는요. 근데 어떤 은유입니까? 우리가 사용하는 거죠. 세상을 이해하는데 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 we use to understand the world, 세상을 이해하기 위해 사용되어지는 그 프레임과 은유는요. 뭐한대? 형성한대요. 과학적인 발전을. 근데 어떤 발전? 우리가 만드는 발전이죠. 자, 심지어는요. 그것들이요. 형성해 준대요. 우리가 보는 것들을. 자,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은유라는 건 결국 우리가 하는 과학적인 발전을 형성해 주고요. 우리가 바라보는 걸 형성해 준대. 자, 만약에 뭐 할 때 우리의 틀과 은유가 만약에 변한다면요. 세상 그 자체도 어떻게 된대? 변화되어진대요. 코페르니쿠스 혁명은요. 포함한대요. More than just scientific calculation. 단순한 과학적인 계산보다 더 많은 걸 포함한대요. 그것은요. 포함하는 거예요. 새로운 이야기죠. 뭐에 대한? 이 지구에 대한 거죠. 우주 속 지구에 대한 이 모든 개념을 다 바꿔 놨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과학이라는 게 모든 걸 증명하는 게 아니니까 우리가 상상하고 이렇지 않을까? 저렇지 않을까? 라는 요런 상상, 공상 요런 것들을 진행하다 보니 우리가 결국에는 과학이나 논리나 근거로 넘어갈 수 있었기 때문에 이 두 가지 개념은 모두 어떻게 돼 있다? 얽혀 있지 않을까? 요렇게 생각하는 게 어떤 느낌? 요즘 생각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셨습니까? 그러니까 로고스랑 mythos는 절대 별개가 아니다. 어떤 관계? 서로 의존하는 interdependent relationship을 가지고 있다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